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괴워치랑 메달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요괴워치예요. 메달도 소개해 드릴게요. 이건 지바냥 일본판 요괴 메달이고요. 이것은 무산양 일본판 요괴 메달입니다. 이것은 로보냥의 요괴 메달이고요. 이것은 지바냥 요괴 메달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국판인데요. 이것은 한국판 저시거북이에요. 이것은 한국판 고목영갑. 이거는 산타클 도사. 이것도 저시거북이에요. 그런데 이 요괴워치가요, 소환이 안 돼요. 보세요. 저 무산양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보세요. 넣어줘. 소환이 안 돼요. 너무 이상해요. 이게 사기 건가요? 여러분? 나중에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을 달아주세요. 딴 것도 한번 해볼게요. 한국판 요괴 메달은 안 들어가고요. 너무 커가지고. 이것은 들어가고. 근데 이거 한 번에 두 개씩 들어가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제 갑니다. 두 개가 들어가요. <laughs> 맞죠? 그래가지고 이제 로보냥도 한번 넣어볼게요. GH고 이렇게 들어가지기도 해요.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만 뿅.